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영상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오늘은요, 현재 지금 개인 투자자들에게 관심이 높은 지투파워 분석 한번 해드려 볼 텐데요. 지난주에 지투파워가요 400% 무상증자를 발표하면서 이렇게 권리락 이전 이런 1차 상승이 나오고요. 지난주 금요일 이후 이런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면서 현재 지금 눌림목 조정이 나와주고 있죠. 다행인 건요, 눌림목 조정이요 그다지 이렇게 크지 않은 주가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리고 바로 내일이 이렇게 권리락인데요. 혹시 나도 지투파워 무증에 참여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요, 3시 30분 전까지 매수를 해야만 한 주당 4주 주식을 받을 수 있으니 꼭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지투파워 권리락 이후 2차 상승이 나올 텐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매를 해야만 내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자세히 제가 설명 드려볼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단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일단 지투파워는요, 무증 발표 가능성이 높았던 종목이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한 차례 매매하면서 60% 수익 실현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그리고 권리락 2차 상승을 먹으려고 오늘 이렇게 또다시 매수하면서요, 현재 지금 보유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 무상증자로 상승했던 종목 패턴이요, 1차 상승 이후 권리락 이전까지 눌림목 하락이 나온 이후 또다시 권리락 기점으로 강한 2차 상승 파동이 나오는 패턴, 공구우먼이나 노토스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죠. 이렇게 이미 시장에 답이 나왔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이러한 과거 유사한 종목들의 차트를 보면서 지투파워와 매수나 매도를 참고하셔야만 수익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그래서요, 오늘 무상증자로 이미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의 주가 차트 특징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지투파워 예상 시나리오 설명 드려볼 건데요. 먼저 공구우먼은요, 실제로 제가 매매했던 종목이다 보니요, 차트 보면서 자세히 설명 드려볼게요. 차트 보시면 이렇게 무증 발표 이후요, 요런 1차 상승 나오고 권리락 이전 요런 눌림목 구간 나온 거 확인되시죠? 21선을 딱 지지한 이후 권리락 기점 이후 2차 상승 파동이 아주 크게 나온 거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공구우먼은요, 저는 1차 상승 파동 때는 매수를 하지 못해서 요 21선 지지하는 6월 24일날 2차 상승을 먹으려고 저랑 카톡방 회원님들이 매수를 진행했는데요. 2차 상승 파동이 잘 나오다가 갑자기 7월 6일날 요 시초가 가격을 이탈한 이후에는 급락하는 주가 모습 여러분 확인할 수 있죠. 저는 그래서 7월 6일 12시 28분에 공구우먼 오늘 심상치 않다, 불안하다, 시초가 가격을 오늘 종가로 이탈할 수 있으니 현재 보유한 공구우먼 이렇게 전량 매도하시라고 매도 사인 보내드린 거 확인되시죠? 이렇게 단기간 급등 나올 때 내 종목 목표가 꼭 궁금하시다면요, 바로 여러분 당일 시초가 가격 요거 하나만 알고 있어도 이런 단기 급락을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역시 무증으로 급등했던 노토스 주가도 한번 봐볼까요? 노토스 역시요, 계속 이렇게 잘 상승이 나오다가 5월 19일하고 6월 13일 당일 시초가 가격 이탈한 모습 나오면 그때부터 이렇게 주가 하락하는 모습 여러분 확인할 수 있죠. 6월 13일 시초가 가격 이탈 후에는 시초가 가격 대비 요런 주가가 80% 급락 나온 거 여러분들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세력들의 수급만으로 단기 급등하는 종목들은 꼭 시초가 가격 당일 시초가 가격을 아주 아주 중요하게 보면서 여러분들 요렇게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하는 요런 음봉이 나와준다면요, 우리는 과감하게 세력들이 지금 매도하는구나 의심하면서 여러분들도 같이 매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현재 지투파워 또한 기업의 펀더멘탈보다는 오로지 무상증자 요 한 가지 이슈로 지금 상승이 앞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도 세력들의 매도 시그널인 요 당일 시초가 가격을 이탈할 때 여러분들 꼭 매도하면서 관망해야만요, 공구우먼이나 노토스처럼 단기 급락을 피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단순하게 무증이라는 요런 이슈로 상승하는 종목들은요, 이렇게 어느 날 갑자기 요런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요런 종목이기 때문에요. 바로 단기간 급등한 종목들 꼭 이제부터는 상승 나올 때는요, 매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매매 진행하셔야 됩니다. 아마도 지투파워가요, 내일 권리락 이후 상한가를 몇 번 갈지 누구도 저도 그렇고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상한가 이후 어느 날 갑자기 세력들의 매도 물량이 나와서 급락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지투파워요, 내일 상한가 이후 그 다음날부터 꼭 당일 시초가 가격 요 점을 가장 중요하게 보면서 여러분들 매도 시점 잡으셔야만 급락 피할 수 있습니다. 혹시 지투파워 매도 시점 잡기가 좀 어렵다 이런 분들은요, 지금 저도 현재 지투파워 이렇게 보유 중에 있으니요, 실시간 매도 타점 받아볼 수 있도록 저 최프로가 도움 드려볼 테니요, 상단 최프로 연락처로 지투파워라고 언제든 문자 남겨놓으시면 저 최프로가 매도 시점 실시간 대응 전략 받을 수 있도록 도움 드려볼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요, 시장 얘기 잠깐 하고 넘어갈 텐데요. 최근 들어서 강력히 지지했던 코스피 지수가 7월 달에 2300포인트가 장중에 이탈하면서 다시금 2500포인트까지 근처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현재 변동성이 조금 커지고 있는 시장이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 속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을 어떻게 매매를 해야만 내가 계좌를 수익을 높일 수 있을지 제 실제 계좌 보여드리면서 매매하는 방법까지 같이 설명드려볼 텐데요. 현재 지금 저 최프로 계좌 보시면요, 지수가 아무리 변동성이 크더라도 최프로 계좌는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익이 나고 있죠. 여러분, 저는 4월달부터 매매 전략을요, 단타로 대응하자 시장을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리면서 지금 4월달부터 지금 보여주시는 저 최프로 계좌처럼 이렇게 단타 매매하면서 힘든 시장 속에서도 수익을 진행하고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럼 왜 지금은 단타가 필요한 시장이냐? 지금 현재 시장이요, 금리 인상으로 유동성이 풍부하지 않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렇다 보니 단기 유동성 자금이요, 종목이나 업종마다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이동하다 보니 상승이 막히는 요런 흐름에서는 일단 여러분들 현금 비중 늘린 다음에요, 재차 밑에서 그 종목을 재매수하면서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단타 매매 전략이 지금 시장에는 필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최근 5월, 6월 매매했던 계좌 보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요, 여러분들이 현금을 보유하고 계시다가요, 5월달에 요런 HLB 같은 요런 끼 있는 종목으로 62% 수익 실현 한 다음에요, 꼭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가 또다시 HLB가 매수 시그널이 나온다면요, 처음에 보세요, 395주에서 다음에는 580주로 이렇게 주식수를 늘려가는 요런 매매가요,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 수익을 더 많이 낼 수 있는 매매 전략이라는 겁니다. 하나 더 예시 보여드릴까요? 한일사료 아시죠? 한일사료처럼 요렇게 끼 있는 종목으로요, 저는 5월달부터 이렇게 6월달까지 총 6번 단타 매매하면서 요 한일사료 한 종목으로 누적 수익률만 무려 140% 만드는 요런 단타 매매를 진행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은요, 여러분들도 장기적으로 매매 투자하는 것보다는요, 꼭 단기적으로 매매를 해야만 분명 시장보다 더 높은 내 계좌 수익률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은 여러분들이 현재 시장 성격 빨리 파악하셔야만요, 이런 힘든 어려운 시장에서도 내 계좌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고요. 러시아나 우크라이나 요 전쟁이 마무리되기 전까지만이라도 여러분 단타로 매매를 해야만 시장 장이 어려워도 내 계좌는 안정적으로 수익 만들 수 있다. 꼭 명심해 주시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를 하고 싶은데 매수 매도 그리고 종목 선정까지 어려운 분들 많이들 계시죠? 이러한 부분이 힘들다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시는 것처럼 저 채프로 연락처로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은요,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채프로 카톡방에 직접 초대해 드리면서 시장이 좋지 않아도요, 매일매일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요런 HLB나 한국항공우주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피코그램 요런 종목을 제가 추천드리면서 저 채프로랑 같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요, 나도 급등 종목을 추천받으면서 단타로 채프로처럼 안정적으로 좀 수익을 만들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저 채프로 연락처 상단에 보이시죠? 010-6814-5759번으로 카톡이나 급등이라고 언제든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채프로 카톡방 제가 직접 초대해 드리면서요, 여러분들 단타 매매하는데 아주 큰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채프로 카톡방 입장하시면요, 이런 HLB나 한국항공우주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피코그램 이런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저 채프로가 항상 추천드리고 있으니요, 주식 투자에 도움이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 언제라도 저 채프로 연락처로 도움 요청해 주시면 저 채프로가 도움 한번 드려볼게요. 다시 지투파워 설명 이어갈게요. 현재 지투파워는요, 내일부터 권리락 이후 2차 상승이 나올 때 매도 시점을 잘 잡아야 된다. 앞에서 말씀드렸죠.
로토스나 공구우먼 차트 보시면요, 무상증자 발표 이후 권리락 이후요, 2차 상승하기 전 가격까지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 이미 확인했죠. 혹시 여러분 지투파워를 장기 투자할 생각 가지면서 매수하신 건 아니시겠죠? 앞에서 말씀드렸듯 오로지 무상증자라는 단 한 가지 이슈로 테마성으로 지금 현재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세력들의 매도 물량을 던지면 로토스나 공구우먼처럼 무섭게 급락이 나올 수 있다. 여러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무증 테마로 무섭게 상승했지만 결국 원래 가격 근처까지 복귀한다. 꼭 명심하시면서요. 지투파워 매도 시점 여러분 잘 잡으셔야 됩니다. 혹시 여러분 나는 최고점에 팔려는 이런 욕심내시면요, 무증 테마 이런 종목들 정말 큰일 날 수 있는 종목이니요. 절대 세력들의 매도 물량 나올 때 꼭 매도하시고요. 그래서 시초가 가격, 요 부분 시초가 가격을 아주 아주 중요하게 보면서 매도 시점을 잡는 게 지금부터는 가장 중요합니다. 분명 내일부터 2차 상승 나올 때는요, 목표가 정하지 않습니다. 세력들이 과연 얼마까지 상승시킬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세력들이 매도하기 전 시그널 나오기 때문에요. 우리는 그 시그널을 보고 매도 시점을 잡을 수 있다 설명드렸습니다. 만약에 이런 실시간 매도 타점 잡는 게 좀 어렵다, 힘들다 이런 분들은요, 언제든 채프로 연락처로 도움이나 지투파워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채프로 카톡방 직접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초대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단기간 더 많이 수익이 날 수 있도록 실시간 대응 전략 문자 같이 보내드려 볼게요. 여러분, 저 채프로 같은 경우에는 증권사에서 12년 동안 근무를 해왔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분들보다는 정보를 발빠르게 받으면서 매수나 매도 타점 더 정확히 잡을 수 있겠죠. 왜냐하면 10년 넘게 증권사 밥을 먹으면서 하루 종일 그 기업에 대한 분석일을 이런 경험이 많다 보니요, 당연히 여러분들보다는 확률이 더 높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주식이라는 건 살아있는 생물과도 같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만 남들보다 그리고 시장 수익률보다 더 높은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직장을 다니시거나 우리 주부님들 살림하시면서 하루 종일 차트 보기 힘들고 어렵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 대신 분석해 드리면서 매수, 매도 이렇게 사인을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것도 무료고요. 단 여러분 무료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혹시 지투파워 자세한 대응 전략 장중 필요하신 분들은요, 언제든 채프로 상단 연락처로 지투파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채프로 카톡방 초대해 드리거나 문자로 실시간 대응 전략 보내드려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상승 타이밍과 하락 타이밍 더 정확히 잡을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캐프로 카톡방 직접 들어오시면요, 여러분들이 주식 매매 기법 이런 거 배울 수 있고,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매수 매도 이런 고급 정보까지 같이 받아볼 수 있습니다.
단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카톡 또는 문자라고 적어서 저 최프로 개인번호 010-6814-5759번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모두 참여 가능하도록 저 최프로가 도움 드려볼게요. 그럼 오늘 방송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는 최프로가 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